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리드할 줄 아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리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어떤 사람인가? 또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가면서 때로는 구체적인 어떤 사람들로부터 평가를 받을 때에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더 나아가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가정과 교회와 또 일터와 사회 속에서 어떤 일꾼, 어떤 리더로 살아야 하는가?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일꾼이라고 하는 단어의 유래는 노를 젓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배에서 노를 젓는 사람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지요? 선장의 말을 들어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바로 우리 인생의 선장이 되시는 그 예수님의 지시를 따라서 인생의 노를 젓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특별히 비밀이라고 하는 말로 미스테리온이라고 하는 헬라어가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 미스테리온, 비밀이라고 하는 말의 유래는 놀랍게도 입을 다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도록 내가 이끌어가는 삶이 아닌 성령이 이끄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이 할 일이라고 하는 거죠. 세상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무척 좋아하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진정한 일꾼은 드러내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목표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의 평생의 목표가 그리스도의 이름 속에 담긴 그 비밀을 발견하고 그것을 함께 나누며 사는 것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를 저어 이 구원의 놀라운 은총을 전하며 이 믿음의 귀한 경주를 끝까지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일꾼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충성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절에 충성이라고 하는 말로 피스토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의 유래는 신실한, 진실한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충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충성이란 신실하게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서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이런 삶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성령의 임재 속에서 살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힘들어도 지쳐도 다시 새 힘을 주십니다. 인생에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인생의 돌파구가 열리는 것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죠. 종국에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게 되어 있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예수님께 신실하며 사람들 앞에 신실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예수님의 그 평가를 받는 사람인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모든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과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이 담긴 모습으로 여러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모든 창조 드라마 가운데에 여러분 당당히 주인공으로서 여러분 기꺼이 그 드라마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서워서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예수님과 정말로 함께 하고 싶기에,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말씀의 비밀을 날마다 발견하며 매일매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가를 진정으로 두려워할 줄 아는 진정한 그리스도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